한국교회와 가정과 다음세대를 위한 기도. 한국교회를 위한 기도. 한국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내가 한국교회라는 자각과 정체성으로 이 시대의 교회로서 책무를 감당하게 하소서. 직분자로부터 초신자에 이르기까지 복음으로 무장하고 교회를 더욱 사랑하며 세상을 감동시키는 사랑과 섬김의 공동체를 이루게 하소서. 특별히 교회 공동체에서 위협받는 예배의 경건함이 비난받지 않게 거룩함을 회복하는 진정한 회개와 부흥이 불같이 일어나게 하소서. 어려운 때를 오히려 영적 무장의 기회로 삼게 하시고, 급변하는 시대 상황 속에서 영적 지도자들이 십자가와 부활 말씀에 승부를 걸고 기도의 연합을 이루게 하소서. 한국교회가 위축됨이 없이 어려운 시기를 잘 통과하게 하시고, 교회가 방역과 예배의 회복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교회를 안전하게 보호하소서. 어떤 상황, 어떤 자리에서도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는 성도들 되게 하소서. 성도들이 그리스도인의 이름에 합당한 삶을 늘 고민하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 모두가 힘들고 외롭고 지쳐있는 이때에 작은 나눔이라도 하나님의 사랑을 흘려보내며 힘든 이웃들이 교회를 통해 위로와 힘을 얻게 하소서. 종교, 사상, 양심, 학문의 자유를 침해하는 차별금지법인 평등에 관한 법률안이 폐지되게 하시고, 한국교회가 어둠에 침묵하지 않고 한 목소리를 내며 진리를 지키는 거룩한 파수꾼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며, 전국적인 연대를 통해 역차별의 법안이 되지 않도록 우리 사회와 교계가 속히 대처하게 하소서.
가정과 다음 세대를 위한 기도. 가정에서의 신앙 전수가 어려워진 때에 집집마다 가정예배가 살아나게 하시고, 가족이 함께 성경을 읽고 기도하며 범사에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하는 부모의 모습이 자녀들의 마음에 각인되는 은혜를 허락하소서. 질병과 고통으로 신음하는 가정의 눈물을 주님께서 친히 닦아주시고 아픈 몸과 마음을 만져주소서. 재정적인 묶임과 빚의 무거운 짐에서 풀어주시고 먹고 사는 일이 어렵지 않게 하시며 일터와 사업에 힘을 주셔서 돕고 베풀 수 있도록 문을 열어주소서. 다음 세대들이 학업에 성실히 임하게 하셔서 배움의 기쁨을 느끼고 실력을 쌓아가게 하소서. 미래 사회를 선도할 도전적이고 패기 있는 청소년, 청년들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세상을 섬길 다윗과 요셉, 다니엘 같은 지도자들로 성장하게 하소서. 학교 교육이 속히 정상화되어서 배움의 때에 학교 현장에서 마땅히 배워야 할 관계와 지식과 건강한 정서와 성품이 갖추어지고 준비되게 하소서. 올바른 성의식과 성정체성을 갖기 어려운 다음 세대에게 분별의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따라 살아가게 하시고 영성과 지성과 야성으로 세상의 한계의 벽을 뛰어넘고 믿는 바를 삶으로 살아내는 여호수아의 세대, 한국교회의 미래로 든든히 서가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시편 119편 38절 말씀. 주를 경외케 하는 주의 말씀을 주의 종에게 세우소서. 이사야 29장 19절 말씀. 겸손한 자가 여호와를 인하여 기쁨이 더하겠고 사람 중 빈핍한 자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자를 인하여 즐거워하리니. 잠언 22장 4절 말씀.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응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꿀보다 감미로워 아름다운 눈 보기 원해. 내 사랑, 내 사랑, 내 예수 사랑해.